할렐루야. 네, 남성교회 주일 찬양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읍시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설 명절을 앞두고 과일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그죠? 과일 사러 가는 게 무섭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제가 조사해 보니까 사과는 작년 대비 95.9%가 올랐습니다. 대단하죠? 배는 66.2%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사과를 좋아하는 저희 가족들은 한동안 사과를 먹지 못했습니다. 돈이 없어 못 먹은 것은 아니고 너무 부담이 되니까 사과는 피해서 또 딴 걸 먹으려 했더니까 딴 것도 없어서 그냥 참고 있습니다. 시장에 가보니까 예전에는 없던 상품들이 눈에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그 사과만 팔았다면 지금은 벌레가 조금 먹히고 좀 상처가 난 사과들도 인기 있게 팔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다 그냥 사과 주스 만드는 원료로 사용돼서 그것들이 아주 귀하게 비싸게 팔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사과를 사러 갈 때 저만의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가르쳐 드릴까요, 말까요? 네, 당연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과 사러 갈 때 항상 아이 한 명을 데리고 갑니다. 아이를 데리고 가면 어르신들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아, 어떻게 애기가 왔냐 하면서 한 개, 두 개 더 껴서 주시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아이들을 데리고 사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사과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상기후 때문에 과일 출하량이 줄었다고 합니다. 또 이상기후 때문에 벌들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벌들이 일을 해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벌들이 사라지고 하면서 점점점 이 사회가 자연환경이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잘 아끼고 보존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맛있는 사과도 먹을 수 있고 좋은 환경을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한 자연 만물을 잘 후손들에게 넘겨줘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일회용품 덜 쓰고 자연 환경을 잘 가꿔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믿음의 삶을 통해 나름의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볼 때 어떻게 평가할 수 있냐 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말투나 외모와 능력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는 나중에 그의 믿음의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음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열매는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에 등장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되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살펴본 회개에 합당한 열매도 성경에 등장하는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그 믿음의 열매에도 나름의 순서가 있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회심해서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결과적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조금씩 조금씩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가 맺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는 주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뉘우침으로 멈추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다 함께 구약성경 요엘서 2장 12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와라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은 바벨론의 멸망을 앞두고 있던 남유다 백성들에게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뜻은 무엇입니까? 이제라도, 멸망을 앞두고 있지만 이제라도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온다면 내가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로 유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참된 회개라는 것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뉘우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내 믿음을 주님께로 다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참된 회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가는 참된 회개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전심으로 주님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요엘서 말씀에 의하면 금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먹을 것도 먹지 않고 온전히 주님, 제가 전심으로 먹을 것도 먹지 않고 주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금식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잘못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흘리는 눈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신앙생활 할 때에 저희 교회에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누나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학교에 가니까 제 친구가 우리 교회에는 울면서 기도하는 누나들이 있다. 그렇냐? 한번 탐방을 가봤습니다. 갔더니 진짜 머리 길고 예쁜 누나들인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은혜도 받았지만 나도 저렇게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마음 아파하시며 탄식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 아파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도 눈물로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내 삶이 이기적인 내 욕심만을 채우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해 회개할 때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죄를 가장 싫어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회개하며 돌아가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것을 결단하며 애를 쓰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늘 마음속에 묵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죄를 싫어하십니다. 죄는 심판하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이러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깨닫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죄를 미워하며 선을 행할 것을 결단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한번 말해 보십시오. 당신은 죄인입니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대부분 다 화를 낼 것입니다. 내가 왜 죄인입니까? 내가 무슨 죄를 졌음이라고 반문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사람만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영혼 가장 깊은 곳에서 시작되는 죄의 문제를 직면하며 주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는 삶, 회개에 합당한 삶, 그 삶을 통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의 참된 의미도 알지 못하고 그냥 세례를 받으러 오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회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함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는 잠깐의 후회와 뉘우침이 아닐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진심으로 반성하고 죄를 미워하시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십자가 앞에서 죄인된 자신의 모습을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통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것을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 앞에 서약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온전한 세례교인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진정한 회개를 통한 삶의 변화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것을 시작하는 것이 참된 회개의 세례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렇다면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에 요한이 대답합니다. 옷 두 벌 있는 사람은 옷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은 먹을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회개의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삶은 어떤 추상적이거나 아주 심오하거나 어려운 믿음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없는 사람들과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이 될 수 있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아멘. 세례 요한의 말씀을 다 듣고는 갑자기 세리들이 요한에게 와서 묻습니다. 세리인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이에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부과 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세리로서 부과 된 것만 거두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군인들이 와서 세례 요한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이 됩니까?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군인이라고 해서 가진 힘과 권력으로 강탈하거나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박봉이지만 월급으로 받은 것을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이며, 이러한 삶을 믿음으로 추구할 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죄를 싫어하십니다. 죄를 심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떻게 하겠습니까? 죄를 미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극적으로 나는 죄를 짓지 않아, 이것에서 더 적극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죄를 의도적으로 미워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내 삶 속에 있는 죄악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회개는 행동 일부가 바뀌는 것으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온전히 변화되어야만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삶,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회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악이 늘 우리를 평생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우리 대적 마귀가 어떻습니까? 우는 사자처럼 으르렁 으르렁거리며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 항상 따라다니기 때문에 우리 늘 회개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열매는 우리의 생의 마지막 때에 영광스럽게 맺어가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매일 회개하며 죄와 싸우며 죄를 미워하는 영적 투쟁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회개에 합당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남성교회 주일입니다. 남성교회 회원 여러분, 날마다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남성교회 회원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세워질 때 그 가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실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에서도 남성교회 회원들이 매일 회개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영등포교회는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남성교회 회원들이 늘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모습에 믿지 않던 배우자가 주님 앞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녀들이 아버지의 그한 믿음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만큼 남성교회 회원분들은 중요합니다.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교회 공동체의 기둥으로서 중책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진심으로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삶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노력과 결단만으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우리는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깨달아지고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지 은혜가 있어야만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야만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삶을 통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남성교회 회원 여러분, 오늘부터 한번 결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매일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삶을 믿음으로 나아가며 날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며 또한 남성교회 주일을 통하여서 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매일 아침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주님, 저희는 정직하게 회개하고 있습니까? 반복적으로 회개하고 늘 하던 기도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주님, 내 안에 미움이 없습니까? 시기 질투가 없습니까? 스스로를 속이는 죄악은 없습니까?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반복적으로 행하는 죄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떠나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영등포교회가 날마다 회개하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 세례 요한을 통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조금씩 열매 맺는 믿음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늘 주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에 따라 늘 날마다 심령으로 정직하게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도와주시오며 날마다 회개에 합당한 삶, 회개에 합당한 믿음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저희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영등포교회 남성교회 회원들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이 시간 고개 숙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회원들에게 날마다 믿음을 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경외 자라는 우리 영등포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남성교회 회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이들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 오직 하나님 아버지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의지합니다. 신뢰합니다. 주여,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정직하게 진솔하게 회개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도와주시고 이 기도 가운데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새로운 결단과 믿음으로 승리한 저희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남성교회 회원들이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가정의 가장으로서, 영등포교회의 기둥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믿음을 주시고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2024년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경외 자라는 영등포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자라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